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사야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백성들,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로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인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아멘. 저희들은 어제 앗수르가 그들의 교만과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을 착각하면서 자랑한 그런 앗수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순식간에 그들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던 모든 것들이 불에 타듯이 모두 다 타며 또 멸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정말 아무리 울창한 숲이라도 한번 불이 붙으면 또 불에 붙어서 순식간에 타고 남은 그 산은, 그 숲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그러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앗수르가 결국 그들의 교만 가운데 그들의 화려함은, 그들의 화려한 영화가 순식간에 수치스러운 상황으로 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한편으로 보면은 이 앗수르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내 편이다 라는 소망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오늘 말씀 가운데는 남은 자들, 남은 자를 통해서 그 언약을 계속 신실하게 이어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은 환경을 의지하지 않게 될 것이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는 자들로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지금 잠깐의 징계의 기간 동안에 앗수르는 애굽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래지 않아 그들을 진노로 멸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오렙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이 기드온이 삼백 명, 기드온과 삼백 명 용사가 그 모래알 같은 바다의 모래알 같은 하늘의 별과 같이 그 수많은 미디안 군사들을 이기고 그들을 오렙바위에서 다 쳐 죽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원수들을 쳐 죽일 것이고, 애굽이 그 자랑하던 전차부대 그 웅장한 군사들이 아무리 쫓아올지라도 일순간에 홍해에서 수장시키신 것처럼 그 참혹한 장면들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굽과 앗수르도 멸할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때가 되면 그날에 짐이 어깨에서 떠나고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날 것이고 또 앗수르의 그러한 기름진 교만들이 꺾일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남은 자들의 이러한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한편으로는 앗수르에 대한 그 원수들에 대한 심판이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승리의 증거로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것이 결국 그 세상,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죄에 대하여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죄에 대해서 분명한 확증을 주신 거예요. 그 죄가 무슨 죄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가장 극악무도한 죄를 저질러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거죠. 이것이 죄에 대한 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들이 죄를 짓는 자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아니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또 의에 대하여 하면 무엇입니까? 그러한 죄인이라고 몰아붙이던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부활하시겨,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음으로써 예수님은 의로운 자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이 마귀, 이 세상의 권세 마귀를 심판하심으로 그들을, 그들의 날개를 꺾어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사는 의미이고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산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 결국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남은 자로서 산다는 것, 그것은 바로 저희들이 이 세상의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그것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의지하고 산다는 것, 그것은 죄로부터 승리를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완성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이사야 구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바로 그 말씀이 나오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이 나와요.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이는 그들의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오렙바위에서 미디안의 원수들을 쳐 죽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는 저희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승리를 저희들이 확인하면서 사는 거예요.
승리의 탈취물을 나누면서 즐거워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것이 저희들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앗수르를 쳐 무찌르시고 그의 백성들에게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고 이제 그 승리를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바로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삶 속에서 어떠한 승리를 이루어가고 사는지, 또한 이러한 저희들이 승리를 이루어가면서 죄 가운데 자유함 속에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지는 거룩한 삶을 살면 살수록 세상에 있는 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그러한 의로움과 거룩함 속에서 저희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지를 보여줌으로 또 그들이 저희들을 통해서 구원받는 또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멸하시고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 신실한 언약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은 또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완성해 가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저희들의 삶 속에서 확인하였으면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아직도 풀지 못하는 그런 숙제가 있습니까? 아직도 저희들이 승리하지 못하는 그런 죄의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이 그 모든 것들을 이미 이겼고 승리하였고 이 세상의 임금을 심판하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 저희들에게 그 승리를 누리면서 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곳곳에 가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승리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어떠한 수치와 또 어떠한 두려움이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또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승리하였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확인시켜 주실 것이니까 오늘도 이 말씀 붙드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시면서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하루로, 승리하는 하루로 사시는 그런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들의 삶은 저희들의 삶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고 죄가 꺾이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희들의 삶 속에서는 승리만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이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저희들이 또 그러한 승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셨듯이 이제 저희들의 삶 속에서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승리를 완성해 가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남은 자로서 살아갈 때 부끄러움 없고 세상에서의 그러한 수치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 연약함에 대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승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사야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속에 숨어있는 놀라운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도 이 구원 충만히 경험하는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풍성한 은혜를 넘치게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